기분이 좋아 보인다? 자식, 기분이 좋아 보여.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다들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요 보이시죠? 이 철을 재단하는 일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처음 하는 일이어서 뒤에 계신 형님께 기본적인 교육을 듣고 일을 시작했어요. 전생에 노비였는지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하기 싫지만 막상 일을 하면 이런저런 생각도 많이 들고 무언가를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지금부터 저 무지막지한 기계로다가 철을 재단하는 일을 시작합니다. 철의 길이는 6m로 다 동일하고 철의 두께만 달라요. 그리고 저걸 할 때 지그시 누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오차가 안 생긴다고. 그리고 철가루들을 날리면 끝! 이렇게 7시부터 4시까지 자르고 쌓고 자르고 쌓고 작업을 합니다. 아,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페이가 10,000원이 올랐어요. 그럼 한 달이면 30만원. 제가 나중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만나 뵙게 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 커피라도 한 잔씩 사드리겠습니다. 하하. 여기가 정말 시간의 방이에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후딱 갑니다. 오늘 할 작업량은 끝! 철을 자르는 일이어서 그런지 얼굴에 철가루들이 많이 묻어있더라고요. 깨끗이 씻어주고 갑니다. 둘째 날이에요. 이상한 종이가 왔어요. 이제 도면에 있는 개수를 직접 파악해서 자르는 일로 왔습니다. 어제보다 진화가 됐네요. 10,000원이 올랐다고 좋아할 게 아니었어요. 아니, 그래도 좋긴 해요. 이젠 책임을 져야 할 일들이 많아졌지만 오히려 책임감을 갖고 일하게 되니 더 좋기도 해요. 이 작업의 생명은 정확한 길이이기 때문에 잘 맞춰줘야 돼요. 최대 오차 범위는 0.2mm 이내. 절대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줍니다. 제가 자르면 뒤에 계신 형님께서는 용접을 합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느냐? 요런 식으로 구조물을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역할을 하죠. 최근에 든 생각은, 아니, 어차피 하는 일 배우면서 하면 좋겠다. 나중에 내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쓸 일이 있지 않을까? 그냥 뭐든 배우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관심을 갖고 머리를 쓰면서 하면 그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하지만 사람이 간사한 게 요 돌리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
이틀 일했고 철 자르기는 거의 70% 정도 마스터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보너스로 구멍 뚫는 것까지 배우고 갑니다. 집에 있는데 땀이 나요. 요즘에 날씨가 정말 많이 미쳤습니다. 다들 수분 보충 잘 하시고 안전하게 잘 쉬시면서 일하세요. 저도 에어컨 살 때까지 열심히 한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렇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놓고 자는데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